그래서 일단은 음 지금 뭐 반응이 미국에서 오고 있긴 한데, 예, 여러 가지로 어 지금 문제에 직면해 있다. 그리고 지금 뭐 당면한 어 이제 과제가 지금 요거죠. 어 추수감사절에 대한 부분들, Thanksgiving Day. 예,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어 지금 종교 기관에서 이런 행사가 또 이루어지고 있는데, 어 미국은 이게 지금 최대 명절 아니겠습니까? 어, 그런데 지금 돈이 얼마나 없냐? 어, 칠면조를 사 먹을 돈이 없다. 어, 그래서 피자하고 과카몰리, 예, 과카몰리, 예, 굉장히 생소하죠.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이런 것들로 대체를 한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야, 지금 우리 이제 추석과 같은 건데 이제 송편을 못 먹는다. 그래서 송편과 이제 칠면조하고는 가격 차이가 있겠죠. 어, 그런데 이 상징하는 의미를, 음식을 못 먹는다라는 이 의미는 어, 상당히 지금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링컨 대통령이 예, 천팔백육십삼 년 추수감사절 이제 국경일로 공표를 하고, 어, 칠면조가 이제 가성비 좋은, 예, 단백질도 들어있는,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백숙 같은 거죠. 어, 그래서 풍부했는데, 예, 지금 어, 먹는 일곱 배 정도, 어, 한 마리를 요리하면은, 어, 모두가 배불리 먹을 수 있는 요런 거. 어, 그래서 이게 지금 이제 오븐에다 구워가지고 굉장히 먹음직스럽지 않습니까? 소스 찍어가지고. 어, 그래서 딱 지금 먹기 좋게, 예, 이런 대목인데, 물가 지금 폭등으로다가 이걸 못 사 먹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도 양극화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약세를 보이는 지금, 어, 농산물이 있다라는데, 예, 전년 대비 지금 삼십오 퍼센트 하락함에 따라 아보카도, 어, 지금 과카몰리, 아보카도를 주재료로 한 멕시코 요리, 예, 이걸 먹어야 되겠다. 그래서 지금 이제 미국하고 멕시코하고, 그리고 미국에 있는 멕시코 땅을 먹어가지고 이렇게 형성이 된 거죠. 어, 요쪽 밑에 이름 멕시코 이름 있는 데는 옛날 멕시코였어요. 어, 전쟁에서 져서 밀렸지. 예. 그래서 아보카도가 가격이 떨어, 떨어졌다라고 합니다. 어, 과잉, 예, 공급 과잉에 대한 부분들. 멕시코에서 요걸 많이, 예, 농사를 짓나 봐요. 어, 텍사스 멕시코 국경 검문, 어, 완화, 유럽발 수요 약세, 코로나 봉쇄, 예, 이런 대목인데, 칠면조 대신 아보카도를 먹는다. 아, 피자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지금 요런 이슈. 그리고 이제 유럽에서는, 어, 지금 혹독한 겨울 기정사실, 경기 침체, 고물가 지속 전망, 어, 내년 일 분기까지 경기 위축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크죠.
그래서 유럽이야말로 지금 답이 안 보여요. 어, 뭘로 잃어갈까요? 끌어갈까요? 어, 일단 천연가스가 없어서 뭘로 기업을 돌릴까요? 어, 그리고 빵집의 빵은 또 누가, 어, 어떤 에너지를 가지고, 그러면 그 비싼 빵을 몇 명이나 사 먹을 수 있을까요? 그래서 이런 고민이 들어가는 대목인데, 예, 일단 러시아산 기름은 돌고 돌아서 오긴 합니다. 비싸서 그렇지. 예, 이런 부분들. 네, 가스관을 다른 데를 신규 파이프를 뚫어야 되는데, 예, 이거를 지금 충족시킬 만큼 저렴한, 어, 가스관을 어디서 끌어오는지, 예, 이런 이슈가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 분기까지 경기 위축이 있고, 어, 내년 지디피도 영 점 삼으로 내려가고, 독일도 영 점 일 퍼센트 감소. 어, 그러니까 숄츠 총리가, 어, 지금 면상, 어, 두껍게 해서 중국에 간 거예요. 어, 가서 우크라전에 에너지가 급등 직격탄, 어, 우리 좀 살려줘. 같이 좀 먹고 살자. 어, 그래, 잘 왔어. 니네 에어버스 얼마야? 어, 이십오조. 어, 오케이, 결제시켜. 이렇게 이제 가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앞으로 경기 침체 고물과 에너지가 문제입니다. 이번 겨울 어떻게 지나갈 수 있을지. 예, 그래서 지금 뭐 독일에서도 지금 난리가 아니다라는 거죠. 어, 노르트 스트림 원, 투 다 뚫어라, 아, 라는 부분들, 예, 이런 대목인데, 앞으로 지금 상원이 다면 어떻게 될까요? 어, 상원 공화당이 가져가면, 어, 그래서 공화당에 대한 이슈, 어, 공화당은 또 이제 지 세븐과 지이십과 어떤 관계를 가져갈까요? 어, 지금 모르긴 몰라도 타협을 어느 정도 하지 않을까. 민주당은 이제 철벽을 쳐가지고 이게 안 되는 건데, 어느 정도 타협을 해서 좀 끌어가지 않을까. 어, 그렇게 되면은 기후 위기는 어, 누가 잡을까요? 이런 부분들까지 같이 간다라는 거죠. 그러면 결국은, 어, 지금 친환경에 대한 부분도 가면서 석탄 에너지도 가면서 두루두루, 어, 전쟁에 대한 위협, 어, 이런 부분들을 체크해가면서 가는 그림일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들. 어, 그래서 기후 정책적인 부분과, 어, 성장에 대한 부분들이 같이 움직인다, 어, 이런 포인트고요. 세계 삼 위 거래소 에프티엑스 결국 파산, 부채 육십육 조, 업계 사상 최대 규모. 어, 그래서 지금 샘 대표, 어, 지금 이 친구가 서른 살인데 굉장히 빠르게 지금, 어, 성공을 했죠. 어, 근데 이제 하루아침에 거지가 됐다라는 건데, 여기에다가 이제 사기 혐의, 개인 투자자의 돈을 가지고 투자를 해서 손실을 일으켰다. 이걸로 이제 앞으로, 어, 지금 빵에 갈 수도 있는, 어, 이런 이슈인데, 재무구조 취약 의혹 제기 후 열흘만. 어, 그래서 신고 부채 최대 육십육 조, 코인가프 뱅크먼 프리드 사임. 그래서 구조조정 전문가 레이. 예, 그래서 이게 뭐 제이의 뭐 리만 사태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여기서 생각해 볼 점은 앞으로 이 코인 판이라든지, 예, 자산 시장이 어떻게 움직일 것이냐.
그래서 일단은 모르긴 몰라도 어, 지금 이거를 죽여 놓을 것이냐. 어, 그래서 그러진 않을 것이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회생 파산 절차에 대한 부분이죠. 그래서 회생, 예, 일단 살릴 수 있는 방안을 내놓을 것이다. 어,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도 지금, 어, 그룹이 들어가서 굉장히 큰 손실을 봤다라고 나오는데, 일본도 이제 소프트뱅크가, 어, 지금 천 뭐 한 오백억 정도 들어가서 물렸고, 그러면 전 세계의 자금을 움-, 움직이는 유대계, 유대계 자본은 여기 안 들어갔을까요? 당연히 들어갔겠죠. 그러면은 거기서 이 막대한 손해를 보면서, 어, 죽여놓을까요? 그러진 않을 것이다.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그러면 이제 이걸 살려야 될 텐데, 에, 지금 이거를 정말 짜고 친 것일까? 어, 아닐까? 어, 라는 부분들, 어, 여러 가지 이제 생각을 해보게 되는 대목이고. 그래서 지금 이거를 어떻게든, 어, 파장을 키우지 않으면서 살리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어, 그러면은 지금 또 이제 막대한 돈이 들어와서, 어, 또 다시, 예, 이런 걸 매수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진짜 영으로 수렴해서, 어, 지금 없애버리면은, 어, 뭐 바이낸스라든지, 예, 다른 부분들이 이제 같이 올라가니까 그걸 바랄 수도 있고. 그래서 지금 코인베이스가 지금 오늘 십이 퍼센트가 올랐어요. 어, 경쟁자가 죽었다, 아, 이런 대목으로. 그래서 지금 이제 글로벌적인, 예, 지금 이 시장의 파장이 굉장히 큰데, 이거를 어떻게 살릴까요? 그리고 이제 이런 헤게모니, 예, 지금 이제 겐슬러라고 에스이씨, 예, 지금 이 의장이 주락표라고 하는데, 공화당이 잡으면 어떻게 될까요? 어, 아주 지금, 어, 줄타기를 하면서, 어, 지금 굉장히 지금 충격적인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여기에 지금 많은 돈이 들어가 있는데 이에 대한 향방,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긍정적으로, 어, 좀 끌어내려고 노력을 하지 않을까. 어, 이걸 죽여놓으면은 이 시장에 대한 붕괴, 예, 뭐 도미노 이런 얘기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참에 또 이제 잘 됐다, 어, 잡는 계기가 됐다. 그래서 규제가 들어가고 어느 정도 제도권을 올릴 수 있는, 어, 뭐 지금 샘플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일단은 이 회생에 대한 움직임이 나와주지 않을까, 아, 이런, 어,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항체 치료제 안 먹히는 오미크론 비큐 미국에서 곧 우세종 될 듯. 어, 그래서 코로나에 대한 부분은, 어, 사실 끝난 게 아니죠. 끝난 것처럼 보이는데 끝난 게 아니고, 우리나라도 지금 뭐 직장에서, 어, 어디에서 이제 걸리신 분들 많이 있을 거예요. 어, 그래서 지금 오만 명, 육만 명 왔다 갔다 하는데, 앞으로 지금 안 듣는 오미크론 새 하위 변이, 예, 조만간 우세종 될 전망이다. 어, 그래서 지금 씨디씨에 따르면, 어, 지난주 삼십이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이상 급증을 했다. 어, 지금 미국이 이렇고 중국이 지금 뭐 사천 명 넘어갔다. 이런 보도가 나오죠. 중국 사천 명이면은 여기 곱하기 뭐 백, 에, 천 이렇게 해야 되겠죠. 어, 그래서 그 나라는 이제 통계 조작이 가능한 국가이기 때문에 중국에 있는 보도를 그대로 믿으면 안 된다. 어, 과도하게 축소시켜 놨을 것이다.
그래서 비파이브는 이십구 퍼센트 줄었지만, 어, 중요한 거는 뭐다? 신규 변이가 계속 쏟아지고 있다. 그러면 이거 문제가 뭐다? 백신과 치료제를 빨리 만들어야 되는데 이 속도가 늦다라는 거예요. 임상하는데 뭐 무슨 뭐 하루아침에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도, 어, 지금 이에 대한 부분들을 끊어놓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지금 이 팬데믹에 대한 이슈, 어, 지금 여러 가지로, 어, 이슈를 가지고 있다. 어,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제 코로나에 대한 부분들, 어, 또 이제 고령화에 대한 부분들, 어, 또 경기 침체에 대한 부분들, 전쟁에 대한 이슈, 어, 그리고 지금 물가 폭등으로 우리나라는 또 이제 바나나 맛우유, 어, 지금 이것도 천육백 원이나 올랐는데, 예, 지금 이거가 이제 감당이, 예, 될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들 여러 가지로, 어, 지금 이슈가 큽니다. 어, 그래서 이 흘러가는 흐름 자체는, 어, 지금 긍정적으로 가려고 하는데 변수가 많이 있다. 어, 그리고 지금 중요한 거는 미국 선거에서 공화당이 잡느냐 민주당이 잡느냐, 요게 향방을 가를 것이다. 감사합니다.